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직선 여기, 요 직선이죠. 얘 기울기는 지금 2분의 1이잖아요. 맞죠? 기울기 2분의 1. 그리고 직선 얘랑 얘랑 서로 수직. 오케이, 그럼 직교하는 거고, 두 번째 얘랑 그리고 얘 길이가 같도록 하래요. 요렇게. 그럼 요거 90도니까 요건 정사각형이 되는 거죠. 요렇게. 됐죠? 요렇게 나와 있고, 그럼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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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 있고, 요건 빈칸만 채우면 되겠죠? 그럼 첫 번째 PN, PN 플러스 1은 요 길이잖아요. 그거랑 요 길이 얘의 관계를 살피는 거죠. 근데 얘랑 얘랑이 똑같은 거잖아요. 맞죠? 그럼 얘랑 얘랑 어떤 관계가 있냐 보는 건데, 지금 요 직선의 기울기가 2분의 1이잖아요. 기울기 2분의 1. 그럼 여기 직각이니까 여기 세타라 그러고, 우리 기울기 2분의 1의 정의는 탄젠트 세타가 2분의 1이란 말이죠. 맞죠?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얘가 2대 1이란 말이죠. 요거 2대 1 비율 자체가. 그러면은 요 삼각형 닮음이잖아요. 그럼 여기도 2대 1의 비율이 있는 거죠. 2대 1의 비율. 됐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2분의 1을 곱해야 얘가 되는 거죠. 기울기의 정의에 의해서 구할 수 있는 거죠. 여기. 됐나요? 그럼 가가 2분의 1이에요. 여기가 2분의 1. 그 이유도 살펴보면 요 길이는 요 길인데 PNQN 요거 더하기, 그리고 분배하면 요거 더하기 요거 아까 구해놨죠. 요거 2분의 1 이거 됐나요? 그럼 PNQN이랑 PN 플러스 1, QN 플러스 1 얘는 수열이죠. 어떤 관계가 있냐면 2분의 3씩 곱해져 나가는 거잖아요. 등비수열이죠. 등비수열. 맞나요? 요거는 첫 번째 항이 1이고 공비가 2분의 3이 등비수열인 거잖아요. 그럼 1 곱하기 2분의 3의 n-1제곱이라 쓸 수 있는 거죠. 요게 나 되나요? 그리고 이제 문제 보니까 뭐 구하라 그랬냐면 P1, PN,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에서 요까지 길이를 구하래요. 그럼 여기 보조선을 이렇게 그어보면, 그러면 우리 이 직선의 기울기가 2분의 1인 건 알잖아요. 맞죠? 그리고 문제에서 PNQN 이게 나와있어요. 요 길이. 그러면 여기 보조선을 조금 더 연장하고 요거 우리 B가 2대 1의 비율이 있는 건 알잖아요. 그럼 요 길이가 지금 2분의 3의 n-1이에요. 여기. 그러면은 얘는 거기에 2배죠. 그래서 요만큼 길이는 2배의 2분의 3의 n-1제곱이라 할 수 있는데, 우린 요만큼만 구하는 거잖아요. 요만큼. 그러면 요 길이를 빼야겠죠? 요건 원의 반지름이니까 1이잖아요. 여기 반지름 1인 원. 그럼 얘도 1대 2의 비율이 있는 거니까 요 길이는 2죠.
그럼 우리가 구하고 싶은 얘는 요 길이에서 요걸 빼는 거죠. 그래서 요 길이는 2 곱하기 2분의 3의 n-1제곱 마이너스 2라고 할 수 있겠죠. 이게 다네요. 2 곱하기 2분의 3의 n-1제곱 마이너스 2라고 쓸 수 있고, 그럼 계산만 해주면 되겠죠. 가에 알맞은 수가 p, 그럼 얘는 2분의 1이고 그거를 여기 집어넣으래요. 그럼 여기 3, 여기 4가 되는 거죠. 그럼 F3은 F란 식은 나에 들어갈 식이잖아요. 나에 들어갈 식은 얘죠. 그럼 요 식에다가 n자리에 3을 넣는 거죠. 3. 그럼 2분의 3의 제곱이죠. 2분의 3의 제곱. 그럼 이건 4분의 9라고 할 수 있고, G에 들어갈 식은 얘잖아요. 다. 거기에는 4를 넣으래요. 맞죠? 그러면 G4는 요 식에다 n자리에다 4를 넣으면 되니까 2 곱하기 2분의 3의 3제곱 마이너스 2. 그럼 얘는 8분의 27 곱하기 2니까 4분의 27 빼기 2죠. 4분의 19라고 할 수가 있네요. 요거 두 개를 더하래요. 그러면은 4분의 28, 정답은 7, 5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